설렘과 기대를 가득 안고 시작한 중학교 생활. 하지만 그 마음은 금세 무너져 버렸다. 초등학교 때만 해도 난 내가 가난한 줄 몰랐다. 새벽마다 홀로 나를 키우는 엄마를 도와 매일 신문 배달을 했는데 같은 반 녀석이 그걸 보고 소문을 냈다. 그게 시작이었다. 머리가 어떻다는 둥, 신발이 짝퉁이라는 둥. 별명은 신문 라이더가 됐다. 우리 집이 가난하던 걸 알면서부터 난 어두워지고 약해진 채로 중학교에 입학했다. 그리고 자연스레 같은 반 일진 3인방의 타겟이 되었다. 처음엔 가벼운 놀림이었지만 한두 대 툭툭 치는 걸로 시작해서 놈들 기분에 따라 두드려 맞았다. 한 학년만 버티자. 제발, 제발. 내 바람이 통했던 걸까? 2학년 반 배정표에 놈들은 없었다. 그렇게 다시 용기를 내고 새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했는데 비가 오던 어느 날 점심시간에 찾아와서는 "야, 신문라이더, 비 오면 신문 못 돌리냐." 천둥이 칠 때마다 나를 때렸다. 친구들이 다 보는 앞에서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 2학년, 3학년 모욕과 폭력은 계속됐고 속으론 몇 번이고 죽여버리고 한 번만 더 건들면 진짜 죽여버릴 작정이었지만 놈들 앞에만 서면 참는 게 이기는 거란 병신 같은 정신 승리를 하며 다시 무기력해졌다. 내 억눌린 분노는 아무 잘못도 없는 엄마를 향했다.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져버린 나는 3학년을 포기하고 결국 자퇴를 했다. 자퇴 후에도 폭력은 계속됐다. 꿈속까지 쫓아와 나를 괴롭혔기 때문이다. 더 절망적인 건 꿈속에서도 나는 무기력할 뿐이었다. 그저 당할 뿐이었다. 낮엔 건물 청소 일을, 새벽엔 신문 배달을 하는 엄마를 두고 게임에 빠져갔다. 인스타로 이 새끼들을 지켜봤는데 방구석에서 완전히 썩어 문드러져 폐인이 된 나와는 다르게 잘 사는 듯 보였다. 새끼들. 그런데 녀석들이 중학교를 졸업하면서 피드엔 아무것도 올라오지 않았다. 나를 망쳐버린 이 개새끼들을 감시해야 하는데, 저주해야 하는데, 복수해야 하는데. 극심한 심리 불안과 사회공포증, 대인기피로 집 밖엔 나갈 수조차 없게 되어버렸기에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건 물론이고 군대도 면제됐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30이 되었다. 그저 엄마 등골만 빨아먹는 희망도 미래도 없는 인간 쓰레기가 되었다.
전부 이 새끼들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중학교 동창회에서 문자가 왔다.
안녕, 잘 지냈니? 나 중학교 때 같은 반이었던 김인 동창회 건으로 연락했는데 참석할 수 있어?
2학년 때 반장이었다. 이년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것 같다. 이런 이딴 모습으로 어떻게 누굴 만나란 거야? 구경만 년이 다 똑같은 잠깐만, 이건 기회였다. 복수할 기회. 없던 일로 하기엔 상처가 너무 크고 잊기엔 너무 또렷하다. 용서하기는 그냥 싫다. 죽여버린다. 이미 망가져버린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외침이다. 무자비한 이 망치로 녀석들을 심판한다. 김, 방, 정, 온대?
응, 걔네 온다고 했어.
내 인생도 불쌍한 우리 엄마 인생도 다 망한 거야. 죽여버린다. 대를 죽여버린다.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동창회에 갔다. 그런데 이 새끼들 나를 보자마자 무릎을 꿇는다. 심지어 울기까지 하며 사죄한다. 매일매일 나를 생각했고 후회했다고 한다. 미안하다며 잘못했다며 땅에 머리까지 박으며 사죄를 한다. 뭐라고? 미안하다고? 후회했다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녀석들은 중학교 졸업 후 마음을 잡고 열심히 공부해서 3인방 모두 명문대에 진학했다. A는 대기업에 취업해 성실히 살아가고 있었다. B는 외국계 투자회사에서 능력만으로 승승장구. C는 중견기업의 엔지니어로 일하며 일찍 결혼해서 애까지 있다. 모든 게 허무하고 무기력해졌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그렇게 처음 먹는 술에 엄청나게 취했고 잠에서 깨니 집이었다. 숙취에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겨우 정신을 차렸는데 컴퓨터 책상 한켠에 웬 목조 인형이 있었다. 뭐지? 그리고 이 목조 인형을 쥐는 순간 찌릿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음성이 들려왔다. 실제로 들리는 게 아닌 머리로 들어온다는 게 느껴졌고 처음엔 알 수 없는 언어였는데 곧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있게 됐다. 음성에 의하면 이 인형의 이름은 판결이다. 판결 인형이라고 하겠다. 소유자는 이 판결 인형으로 거짓을 가릴 수 있는데 이 판결 인형을 앞에 두고 질문을 하는 식이다. 거짓을 말한 상대는 끔찍하게 죽는다. 반대로 상대의 말이 진실이라면 질문자가 죽는다. 그게 등가라고 한다. 뭐지 씨발? 내가 진짜 미쳐버린 건가? 뭐야 도대체? 무작정 이 인형을 들고 A에게 연락을 했다. A의 회사 근처 바에서 만나 얘기를 했는데 녀석은 마찬가지로 죽을 죄를 지었다며 사죄할 뿐이었다. 그렇게 만취한 채로 헤어지려 하는데 녀석의 눈빛에서 느낄 수 있었다. 나를 짓밟던 그 재수없는 눈빛. 찰나였지만 그 족같은 눈빛을 읽을 수 있었다. 잠깐만, 너 진짜 나한테 미안하냐? 진짜 매일매일 후회할 정도로? 아, 또 물어본다. 그렇다니까 진짜 판결. 뭐야 이게 씨발. 이 뭐야? 이게 진짜라고? 내가 취한 건가? 꿈인가? 다음날 아침 정신을 차리고 A에게 연락했지만 받지 않았다. 며칠 뒤 경찰이 찾아왔는데 A가 실종되었다고 한다. 내가 용의선상에 오른 것 같지만 증거가 있을 리 없다. 이 모든 게 진짜란 말인가? B에게 연락을 했다. 잠깐 만나고 싶다고. 다시 사과를 듣고 싶다고. 집안일이 있어 오늘은 어렵다고 한다. 미안하단 말은 계속하지만 만남을 미룬다. 그렇게 집요하게 전화를 했는데
아, 씨발. 아, 미안하다.
뭐 이 씨발 새끼야?
좀.
판결이다!
몰라 해도 족밥 새끼가.
전화론 효과가 없는 건가? 무작정 B의 회사로 찾아가 미안한 게 맞냐고 몇 번이고 소리쳤다. 당황한 B는 조용한 곳으로 가서 얘기하자고 한다. 자, 이제 말해봐. 너 진짜 미안하긴 하냐? 통화로 욕한 건 뭔데?
근데 나 진짜 후회하고 너한테 미안해하고 있다.
판결. 다시 하늘에서 무언가 떨어졌고 B는 완전히 뭉개졌다. 거짓이다. 진실이었다면 내가 뭉개졌을 거다. 다음은 C다. 녀석의 사과는 진심이었을까? 미안하냐고 묻기도 전에 번화가 한복판에서 다시 무릎 꿇고 사과했다. 자신으로 인해 내가 이렇게 된 것이라며 내가 정상적인 삶을 살길 원한다며 돕고 싶다고 했다. 녀석의 판결은 보류다. 주말마다 찾아와 말벗이 되어주었고 운동도 함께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며 응원해주었다. 엄마에게도 매달 돈을 주는 것 같았다. 3년이 흘렀다. C의 사과는 진짜다. 판결은 필요 없다. 하지만 몇 년간 지속된 C의 노력에도 지독한 게임 중독과 사회공포증, 이 정신병은 고쳐지지 않았다. 이번엔 C가 정말 괜찮은 일자리를 소개해줬다. 대학 동기가 다니던 회사라고 하는데 수입도 나쁘지 않고 근무 환경이나 평판도 좋은 회사다. 이미 얘기가 돼서 면접만 보면 된다고 한다. 탈락. 밤새 게임을 하고 늦잠을 자서 못 갔기 때문이다. 이런 일이 반복되자 C도 지쳐가는 듯했다. 점점 차가워지는 걸 느꼈다. 녀석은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그리고 본색을 드러냈다.
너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니야. 이 원래 한심한 쓰레기였던 거야. 너 같은 새끼 역시 안 바뀌지.
나 같은 새끼는 안 바뀐다고? 나를 이렇게 만든 건 너야 이 새끼야. 눈물이 터졌다. 너 씨발 처음부터 미안한 거 없었지? 지금도 그렇고!
한 번만 물어볼게. 마지막으로 너 나한테 진짜 미안하냐?
마지막이라니 뭔 소리야?
닥치고 대답이나 쳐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몇 번이나 말하냐? 진짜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그래? 그럼 가려보자.
판결.
C의 사과는 진심이었다. 변하지 않는 나를 위해 연기를 한 것.
차의 예고, 고무장갑.